안녕하세요. 모아쌤입니다. 오늘은 학급 안에서 무는 친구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무는 친구 어떻게 도와주면 될까요? 그럴 수 있는 일이고요. 대부분 이렇게 이 나오는 시기부터 어쩔 땐 만 3세가 지나서까지 나오는 행동으로 볼 수 있는데요. 이 무는 행동들은요, 화낸다고 혼난다고 없어지지 않아요. 그 영아들의 필요나 이유가 있기 때문에 무는 행동이 나타난다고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무는 이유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의사소통 능력이 부족해서 무는 경우가 있는데요. 아이들이 말을 배우는 시기에 화남이나 좌절이나 흥분 이런 것들을 어떻게 표현할지 못해서 물기도 하고요. 또 만 3세 큰 아이들이 무는 경우는요, 이 의사소통 능력이 부족해서 무는 게 대부분이에요. 화가 났는데 아니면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싶은데 어떻게 표현할지 못해서 무는 경우가 있죠. 네, 두 번째로 지나친 자극이나 스트레스를 받거나 너무 피곤했을 때 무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 아이들마다 자극에 대한 민감도가 굉장히 달라요. 그래서 같은 소리나 같은 빛이 비출지라도 어떤 아이에게는 굉장히 민감한 반응을 나타낼 수가 있죠. 특히나 그 자폐 성향에 있는 아이들은요, 소리나 빛이나 이런 자극에 굉장히 민감하고 또 단어를 어떻게 표현할지 모르기 때문에 무는 경우가 종종 일어납니다. 그 다음에 아이들이 그 호기심에 또 어떻게 되나 보려고 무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집에서 이제 엄마 아빠를 우연찮게 물었는데 엄마 리액션이 아야야야 너무 재밌는 반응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그 반응들을 보기 위해서 물기도 하고, 또는 이렇게 물었을 때 정말 리액션이 강하거든요. 상대편 아이가 막 운다던가 선생님이 막 왔다 갔다 하고 그런 것을 보기 위해서 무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가 나는 시기, 뭔가 막 이가 나서 간질간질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뭔가 느낌이 이상해서 무는 경우도 있죠. 무는 행동은 한 번이 일어나기보다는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무는 행동이 일단 일어나면 사후 처리가 굉장히 곤란해요. 선생님들 입장도 많이 힘들고요. 그래서 무는 행동이 일어나기 전에 예방하는 게 좋거든요. 그렇다면 그 행동이 왜 일어나는가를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 여기서 나온 질문들을 가지고 그것을 파악한 다음에 예방할 수 있겠습니다. 무는 상황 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가, 장난감을 가지고 싸웠는가, 이런 것들을 살펴보시고요. 그 다음에 누구랑 놀고 있었나 살펴보시고, 항상 같은 친구와 물리나 아니면 물릴 때마다 친구가 다른가 이런 것도 살펴보시면 좋겠죠. 그 다음에 무는 친구는 무엇을 하고 있었는지, 또 어디서 놀고 있었는지, 누가 돌보고 있었나 이런 것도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무는 행동이 일어난 다음에 사후 처리를 하는 것보다 무는 행동이 일어나기 전에 예방하는 것이 훨씬 더 수월하겠죠. 그래서 이제 일단 아이가 물기 시작하면 그 영아를 정말 그림자처럼 따라다니셔야 되는데요. 언제 어떻게 무는 행동이 일어날지 모르니까요. 그래서 이제 일단 예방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 신호를 파악하셨다면 선생님 이제 아이가 물기 전에 그 무는 신호가 관찰이 되면 그 아이의 관심을 돌려주셔야겠죠. 창밖에 저게 뭐지? 저것 좀 봐. 하면서 창밖으로 시선을 돌리게 한다든지 아니면 다른 방으로, 다른 영역으로 이동을 한다든지 그런 식의 아이들의 관심을 돌려줄 수가 있고요. 또 아이가 이제 물는 행동 대신 어떠한 이야기를 해야 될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아이들은 정말 누군가 가까이 오기만 하면 물거든요. 그게 위협으로 느껴지기 때문에. 그래서 가까이 오지 마라던가 아니면 어떤 아기들은 누가 자기를 만졌을 때 무는 경우도 있거든요. 나 만지는 거 싫어. 이렇게 간단한 이야기를 자꾸 해줘서 그 아이가 그거를 사용할 수 있도록 말이 되는 아기라는 말이죠. 그리고 대부분 영아들은 놀잇감 나누는 것을 못하기 때문에 놀잇감을 뺏어온다던가 아니면 누가 내 놀잇감을 뺏어갔다던가 할 때 무는 경우가 많이 일어나요. 그래서 평소에 놀잇감 나누는 연습을 많이 시켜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장난감을 가지고 놀 때 이런 타이머를 사용하셔서 아이들이 시각적으로 이제 보면서 기다리는 연습을 할 수 있도록 아이들과 함께 연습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학급에서 무는 행동을 어떻게 도와주면 될까요? 첫 번째로 그림자처럼 따라다니시는데 굉장히 무는 행동이 교사한테도 스트레스를 주기 때문에 내 마음을 먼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 아이들의 문제 행동을 고칠 때 혼내거나 화내거나 그러면 그런 것들은 문제 행동을 단기적인 효과를 볼 수는 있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문제 행동을 수정하는 데에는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감정을 빼시고 단호하지만 평상적인 감정이 섞이지 않은 그런 말을 할 수 있을지 먼저 마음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무는 행동이 일어났을 때 엄한 소리로 말하는 거죠. 화를 내라는 게 아니라 단호하고 엄한 소리로 물지 마, 물면 아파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시는 거죠. 그래서 아이가 물면 안 되겠다. 이때 목소리뿐만 아니라 표정이나 분위기 정도 다 엄하게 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물린 아이에게 관심을 돌리시기를 권장해드려요. 그래서 때로는 우리 영아들이 또 유아들이 관심받기 위해서 무는 경우도 종종 있거든요. 그래서 그 관심을 얼른 얻으시고 물린 친구에게 사랑과 관심을 쏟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다 상황이 진정됐을 때 다시 그 문 친구에게 가서 그 상황에서 어떤 이야기를 다음에 하면 될지 그 말을 가르쳐 주시는 거죠. 그때 아이의 발달에 맞게 짧은 말이나 제스처를 사용하셔서 이야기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이들이 무는 행동이 자기의 뭔가 욕구나 또 필요가 있기 때문에 물잖아요. 그래서 그런 무는 행동을 줄이기 위해서 어떻게 개인에 맞게 발달을 도와줘야 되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의사소통 능력이나 말하기 능력을 도와주는 거죠. 대부분의 친구들이 커서 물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사회적 능력이나 말하기 능력이 조금 발달이 더뎌서 일어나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때 어떤 말을 해야 될지 알려주시면서 의사소통 능력을 개발시켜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스트레스나 자극 요소를 줄여주기예요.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자폐아 성향이 있는 아이들에게는 소리나 빛이 강한 자극이 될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저희 반에도 지금 자폐아가 하나 있는데 그 친구가 시끄러운 소리를 굉장히 싫어해요. 그래서 저는 헤드셋을 준비해서 그 아이 귀에 씌워줘서 웬만한 소리는 차단되도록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사회성이 조금 부족해서 그 친구가 많이 물거든요. 그래서 아주 짧은 단어로 이건 내 거야, 이렇게, 그리고 만질게, 이런 이야기들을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호기심으로 무는 경우가 있었잖아요. 결과를 알려주셔야 되죠. 친구가 아프고 biting 무는 것은 굉장히 아픈 거다. 그 다음에 이는 음식을 위한 거다. 입은 말을 위한 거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알려주는 거죠. 그 다음에 그런 친구들에게 신체를 움직여서 하는 놀이활동 기회를 많이 제공해 주셔서 그 스트레스 지수를 조금 낮춰주신다든지 무는 행동이 그런 아이디어를 잃어버릴 수 있게 도와줄 수 있죠. 그 다음에 많이 피곤한 경우 만사가 짜증나거든요. 그러니까 휴식과 잠을 충분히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요. 또 여섯 번째로 이가 나는 경우 티딩할 수 있는 놀잇감이라든지 아니면 이를 사용해서 먹을 수 있는 음식 등을 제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들과 함께 있으면서 무는 행동이 학급에서 일어나면 그것이 이제 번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 책들을 사용해서 무는 것은 아프고 그 다음에 biting은 음식을 위한 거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그 관련된 책을 읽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무는 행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더 궁금하신 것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댓글을 주시면 제가 성심껏 대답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현장에서 오늘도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